서양에서 피자는 이미 일상의 음식으로 한국에서도 흔히 먹을 수 있어 누구에게나 익숙한 음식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한국의 피자라고 불리울 정도로 놀라워한다는 음식이 있는데요. 바로 바삭하고 고소한 파전입니다. 최근 한식은 문화의 흐름을 타고 전 세계에서 핫한 음식 중 하나가 되었으며 많은 세계인들이 찾고 있는 요즘 다양한 한식들 가운데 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는 음식이 바로 이 파전이라고 하죠. 한국인들에게 파전은 특히 비 오는 날이면 빠질 수 없는 소울푸드 중 하나인데요. 빗소리를 들으며 먹는 바삭한 파전과 막걸리 한 잔은 비 오는 날을 더욱 감성적으로 만들어주는 특별한 조합 중 하나입니다. 한국인들 사이에선 파전과 빗소리가 서로 닮았다는 얘기도 있을 정도로 비 오는 날 전을 부치는 소리가 파전과 닮아 있다고 해서 왠지 더 식욕을 자극하고 끌리는 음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외국인들도 이런 이야기를 듣고 나면 파전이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넘어서 비 오는 날의 감성까지 함께 담아내는 한국만의 특별한 추억 음식이라는 점을 알게 되어 더욱 신기해한다고 하죠. 처음 파전을 접하는 외국인들은 한국에서 이런 맛을 왜 이제야 알게 됐을까? 라며 그 맛에 감탄을 금치 못한다고 하는데요. 바삭하게 구워진 파전 위에 신선한 해물이 어우러져 깊은 감칠맛을 자아내는 파전은 특히 양파소스나 간장소스와 함께 먹을 때 그 풍미가 배가 되어 이색적이면서도 매력적인 맛이 인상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한국에서 파전을 처음 맛본 외국인들은 이건 한국의 바삭한 팬케이크야 라며 감탄을 연발하는데요. 또 다른 외국인은 파전을 먹고 나서 파전은 한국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가 됐어. 해물까지 얹어 먹으면 정말 맛있더라 라며 심지어 집으로 돌아가서 직접 파전을 만들어 먹을 정도라는데요. 완벽한 한국식 팬케이크를 만들기 위해 연습도 꽤 했어. 반죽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안에 들어간 재료들이 흐트러지니까 반죽을 잘 만들고 바삭하게 구워야 하더라고. 바삭함과 함께 야채가 듬뿍 들어가 있어 식감이 더욱 살아난다는 점에 한 번 더 반한다고 하네요. 파전은 전통 한국 음식 중 하나라며 나도 한번 만들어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 특히 한국 음식은 야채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비건들한테도 딱인 것 같아. 파전이 한국의 전통술인 막걸리랑 잘 어울린다고 들었어. 나중에 꼭 막걸리와 함께 먹어보고 싶어. 라며 많은 외국인들은 파전을 중독성이 강한 음식으로 생각하며 그 맛에 푹 빠졌다고 하는데요. 한국에 방문해 파전을 먹어본 외국인들은 바삭함과 함께 느껴지는 해물의 깊은 감칠맛에 한국을 떠나고 나서도 파전을 잊지 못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본국에 돌아가서도 직접 해먹을 만큼 중독된다고 하네요. 파전은 그 바삭함과 고소한 맛이 특징인데요.
외국인들은 파전을 한국식 피자 또는 한국식 팬케이크라고 묘사하곤 합니다. 파전은 일반적인 팬케이크처럼 밀가루로 만들어지지만 야채와 어우러진 밀가루 반죽을 한국식으로 바삭하게 구워내 고소함과 건강함이 더해져 있어 한번 맛보면 중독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파전 위에 얹힌 신선한 해물들이 고소함을 더하며 양파 소스나 간장 소스와 함께 먹을 때의 맛을 알게 된 외국인들은 처음 이 조합을 접할 때마다 이걸 왜 이제야 먹어본 걸까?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다고 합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한류 바람을 타고 지짐이라는 이름으로 파전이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자신들의 음식인 오코노미야키와 비슷하다며 파전과 비교하기도 하고 또 치즈나 다양한 야채를 추가해 자신들만의 스타일로 변형해 먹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일본에서는 파전을 마치 피자처럼 두껍게 만들어 토핑을 올려 먹기도 하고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파전을 만드는 법은 에스엔에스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본고장인 한국에서 맛본 진짜 파전을 그리워해 다시 한국에 와서 그 정통의 맛을 찾는 일본인들도 늘어나고 있다고 하네요. 이처럼 비오는 날 먹으면 더 특별해지는 한국인의 소울을 담고 있는 음식인 파전은 외국인들에게도 잊지 못할 매력적인 추억을 선물하고 있는데요. 파전은 이제 단순한 한국 음식이 아니라 한국의 정서를 담고 전 세계의 입맛을 사로잡는 특별한 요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